왔다. 왔다. 와우.
와, 와, 크다.
오늘은 너 포인트에 문제 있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동출자 호빵이가 있어서 새로운 포인트로 도전해봅니다. 지형부터 포인트 진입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대청호 포인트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오늘 가볼 곳은 충북 옥천 막지리입니다. 제가 가볼 포인트입니다. 이천십 예, 최근 사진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 물이 다 잠겨 있는데 십오 년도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물이 차 있잖아요. 제가 아마 한 요쯤에다가 주소를 보-, 여기 주소 보기 하면 보여요. 이렇게 보여서 여기다가 주차하시고 여기서 이쪽 백삼십이 미터 여기 보시면 확대해서 보시면 이쪽이 지금 돌바닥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쪽으로 한번 가서 예, 이런 포인트 간다고 고기가 잘 나오진 않아요. 근데 확률이 높을 뿐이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어딜 가시거나 이제 포인트를 엄청 궁금해 하셔서 보시는데 고기 잡는 사진만 보이고 포인트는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막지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다에 살고 싶은 도시남자 바다남 대전어부입니다. 오늘은 꼬불꼬불 길을 따라서 멀리 와왔어요. 막지리에 와봤는데요. 오늘의 동출자 호빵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오늘은 꼭 런커를 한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너무 춥다. 아, 진짜 춥다. 오늘 진짜 춥네요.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바로 포인트 들어가. 여기 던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안 던지고 바로 포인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인트를 위해서라면 뭐. 가자. 아, 그건 험하다. 야, 호빵씨 앞장서시죠.
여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긴 아니야. 지금 우리 돌바닥을 찾아왔는데. 빨리 가자. 앞으로 가. 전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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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낚시는 이런 거지?
아, 그럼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아, 여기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왜? 가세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될지.
낚시는 스포츠다, 이런 거 해야지. 아, 진짜 멋이 없어.
길은 뭐 만들면 길이지. 내가 내가 가는 곳이 기, 곧 길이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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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 아, 넘어졌다. 괜찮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이야. 아, 어. 아, 딱, 몇, 소연아, 여기다. 여러분, 드디어 막지리 포인트에, 돌바닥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너무 힘들, 힘들었다고 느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봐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낚시 진행해보겠습니다. 처음 캐스팅이 가장 중요하지. 아우, 가방 좀 벗고 해야 되나? 첫 캐스팅이, 근데 여기 다 돌바닥이라.
어우, 안타리 씨.
저희가 진거리요. 대나무 식당. 나온다고 장담은 못하지만 일반 포인트보다는 가능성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대망의 두 번째 캐스팅. 첫 캐스팅에 입질 받았어.
나이스.
다시. 아, 어, 따뜻하네, 배스는. 간만에 뚝배기 한번 칠까? 얼마만에 뚝배기요? 한 뚝배기! 아, 얼마만에 배스요? 배스의 입질은 확실하다. 바로 앞에 돌바닥 앞에서 나왔어요. 역시 돌, 돌 타고, 타고 넘으니까 여지 없어. 좋았어! Nice, nice, nice. Nice, nice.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민준도? 이현우 뭐해? 밥 먹었어?
아빠 비야 나랑 놀아주지도 않고.
어. <laughs>
아빠 물고기 잡았어?
잡았지?
웬열.
<laughs>
웬열.
이현우, 밥 먹고 어린이집 잘 갔다 와. 아빠,
아, 밥 먹었다니까?
알았어. 이현우 이따 봐.
네, 이제 별로 없다. 안녕해. 사랑해.
어, 아빠도 사랑.
안녕, 사랑해.
어, 아빠도 사랑해. Spinnerbait 가보겠습니다. 왔다. 와우.
오! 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야, 야.
어, 오.
아, 아, 수배, 수배.
뚝배기.
역시
답은 쓰였나.
멀리서 안 나왔어요. 가까이서 돌바닥에서 나왔습니다. 예, 두 번째 배스. 아, 오늘 재밌네. 왔다. 아, 이거 잡기 힘들어. 뚝배기 한번 날려주고.
뚝배기.
아하. 에이, 작은 놈이 물었어. 아, 이렇게 했는데 세팅 잘 뜯어야 돼, 이거.
잘, 잘 뜯어야 이거.
진짜 더 씻기 전에 이렇게 하면.
아!
아, 미안. 아, 미안. 물이 금방, 아니, 왜 물이 금방 차가워지냐? 어. 이게 뽀글이라고 했나? 뭐라고 했지? 어,
뽀글이.
응. 뽀글이 잘 보이진 않지. 응. 뽀글이입니다.
음, 맛있다. 국물까지 다 먹어야 돼. 마지막 남은 이 엑기스들. 이게 진짜 맛있죠.
그래, 잘라.
아, 오늘은 여기 대청호 막지리에서 한 시간, 한 시간 왔나? 아, 대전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되겠다. 사십 킬로미터 와서 네, 돌바닥 포인트 가서 했는데 딱 생각했던 그 포인트에서 배스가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앞으로도 대청호 오면 좋은 포인트 들어가서 많이 소개할 테니까요. 어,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생사를 오고 갔습니다.
<laughs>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네요. 다음엔 꼭 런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여기서 마무리.
안녕.
안녕. 갈 길이 멀어 가자. 야, 차차.